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우리 한 번 더 우리 좀 손잡아 주시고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얼굴만 봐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위층에 계신 분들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주 우리는 베들레헴 들판에서 보아스가 준비한 그 식탁에 룻이 초대되어 풍성한 은혜를, 룻이 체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 은혜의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 십칠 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이제 일하며 주운 게 보리가 한 에바입니다. 저자가 의도적으로 정확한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보리 한 에바는 이삭 줍기로는 불가능한 수치요, 은혜의 개입 말고는 설명이 안 된다는 것을 의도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명 룻은 아침에 밭에 들어올 때만 해도 빈손이었습니다. 그녀는 가야 할 목적지도 없었고 그리고 방향도 모릅니다. 할 수 있는 것도 없어서 선택한 게 무작정 나선 이삭 줍기입니다. 자, 그런데 저녁 때 집으로 돌아갈 때는 어떻습니까? 여전히 빈손입니까? 아닙니다. 이제 더는 그녀는 배고프지도 않고 목마르지도 않습니다. 무엇보다 손에 들고 가기도 버거운 보리자루를 들고 그렇게 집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녀 인생에 처음으로 얻은 풍성한 열매입니다. 여러분, 룻이 경험한 이 아침의 풍경과 저녁은 완전히 달라져 있습니다. 아침에 밭에 들어설 때만 해도 룻이 언제 저녁에 이렇게 걷어갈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그냥 울며 들어갔던 아침입니다. 하지만 밭에서 저녁이 되어 나올 때는 기쁨으로 곡식을 거두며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룻의 이 반나절 그 일상을 제가 설교를 준비하며 묵상하다 보니, 아, 우리의 인생이 이 룻의 반나절에 압축되어 있구나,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전도서 삼 장 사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울 때가 있습니다. 베들레헴에 들어온 룻과 나오미, 울 때였습니다. 하염없이 눈물밖에 나지 않는 인생입니다. 앞이 막막한 인생, 무엇을 해야 할지도 모르는 인생. 여러분, 혹시 여러분 중에도 이런 시기를 지나고 계신 분 계십니까? 앞이 막막하여 그냥 울 때, 그냥 계속 눈물만 나는 때.
울음이 터지고 답답한 마음에 잠 못 이루며 중간중간 깨고 나니 더 이상 잠을 못 이룹니다. 이 문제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풀어내야 되나? 그렇게 홀로 밤을 지새우며 그렇게 울고 계신 그 때를 보내고 계신 분 계십니까? 여러분, 울 때는 우셔야 합니다. 울 때는 참지 말고 우셔야 합니다. 그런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울음의 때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울 때가 있으면 반드시 웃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눈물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눈물 속에 우리의 눈물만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눈물과 우리의 문제 속에 우리 주님은 그 자리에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타이밍을 재고 계십니다. 곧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그리고 애곡이 변하여 기뻐 춤추게 만드시는 그날이 반드시 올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를 슬프게 하고 가슴 졸이게 만드는 어떤 문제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당장 내 앞에 놓인 이 문제가 영원할 것 같아 괴롭고 힘들지만 여러분, 영원한 문제는 없습니다. 지금 손에 쥔 것 없는 것 같아 내 인생 왜 이런가, 눈물의 아골골짜기 지나는 것 같아 힘들어 보여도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다시 열매를 거두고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에 누일 때가 반드시 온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울 때와 웃을 때, 심을 때와 거둘 때, 잃을 때와 다시 찾을 때를 우리 인생 가운데 오고 가는 가운데 여러분, 우리가 깨닫는 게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이것 깨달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내 인생 내 것인 줄 알았는데 내 인생 알고 보니 내 열심, 내 최선으로 안 되는구나. 내 인생 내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거였구나. 이것을 깨닫게 하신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직 주님만 바라보게 하십니다. 여러분, 제가 목욕탕에 가서 은혜 받은 문구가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다 때가 있다. 여러분, 다 때가 있습니다. 다. 여기 혹시 나는 내 인생 나는 때가 없는데요 혹시 계십니까? 여러분, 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청년분들 동일합니다. 옆에 친구들 비교하고 또 우리 어른분들도 마찬가지고 비교해보니 나보다 앞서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에게 맡겨진 맞는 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붙들고 이끌어 가시는 은혜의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밖에 나가 꽃을 한번 보십시오. 꽃을 보시면 저마다 피는 계절이 다 다릅니다. 매화는 매화대로, 벚꽃은 벚꽃대로, 개나리는 개나리대로, 장미는 장미대로 각자의 꽃마다 피는 때가 다 다르다는 말입니다. 장미가 필 때 개나리가 나는 왜 피지 않을까? 여러분 그런 말 하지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꽃을 만들 때도 피는 계절을 다 다르게 두셨는데 하물며 존귀한, 존귀하게 만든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인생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때에 맞는 피게 만드시는 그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너무 애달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조급하거나 애달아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잠언 삼 장 육 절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여러분 하나님이 내 인생 길 이끌어 가신다. 범사에 매 순간마다 주님 나를 붙들고 계시다. 그때를 인도하고 계시다. 비록 보이지 않지만 우리 인생 가운데 나에게 맞는 때가 있다. 그때 인도하고 계신다. 그거 선포하며 인정하며 걸어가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오늘 또 오늘 최선을 다해 주님 앞에 믿음 드리며 나아가는 가운데 반드시 빈손으로 슬피 울던 인생이 저녁이 되니 채워짐의 은혜로 기쁨으로 우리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길 걸어가는 기쁨으로 나아가는 그런 은혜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십칠 절 보았지 않습니까? 이게 증거입니다. 룻의 손에 들린 한 에바의 보리자루, 이거 보십시오. 아침길을 나설 때 아무것도 없습니다. 룻보다 답답한 상황에 빠진 분 계십니까? 룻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한 개 아무것도 없는데 저녁이 되니 놀랍게도 보리 한 에바 들고 나오미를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무겁지만 그 발걸음은 너무너무 가볍습니다. 집에서 이제 기다리고 있을 나오미를 생각하니, 이제 이거 보여주려고 생각하니 너무너무 가볍습니다. 그렇게 한 발 한 발 걸어가고 있는 그 과정 가운데 여러분, 이제 우리는 카메라를 돌려서 나오미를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나오미는 지금 무엇하고 있습니까? 무엇하고 있을까요? 나오미는 성경 본문은 저자는 기록하지 않습니다. 기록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는 그 행간 사이에 그 의미를 하나님이 주신 이성, 상상, 마음을 통해 읽어내셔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더욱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마 나오미는 룻을 아침에 보내놓고 난 뒤에 수십 번도 더 후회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같이 따라가야 된 거 아닌가? 혹시나 이 룻을 보내고 난 뒤에 이 뭐 무법천지에 이 세상 가운데 저녁까지 오지 않는 거 보니 혹시 사고가 난 것은 아닌가? 몹쓸 일을 당한 것은 아닌가? 너무너무 초조하고 괴로웠을 겁니다.
기다리는 그 시간이 반나절밖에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막 두렵지 않았겠습니까? 그렇게 문을 열었다가 또 문을 닫았다가 인기척 소리만 들려도 문을 열고 룻이니 아니구나 그리고 또 닫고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그렇게 열었다 닫았다 마당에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막 그렇게 기다리는 가운데 저녁이 되어 이제 다시 언제 오나 봤더니 저기 앞에서 그림자 하나가 보입니다. 누굴까요? 한눈에 봐도 룻입니다. 룻이 그냥 온 것이 아니라 손에 무언가를 들고 옵니다. 그때 나오미가 너무 오래 기다리다 보니 너무 반가운 마음에 아마 달려갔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룻을 보자마자 야야 왜 이렇게 늦게 왔니? 왜 이렇게 내가 너무 기다렸어? 그러면서 손에 들린 그 무거운 짐을 들고서 이게 뭘까? 어디서 얻어온 거지? 묻고 싶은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렇게 방 안으로 들어가 이제 이제 이런저런 이제 나오미의 대화가 이제 룻과 나오미의 대화가 십구 절부터 본문을 오늘 본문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십구 절 상반절입니다. 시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오늘 어디서 주었느냐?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너를 돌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 나오미가 지금 계속 속사포처럼 질문을 막 쏟아내고 있습니다. 어디서 주었느냐? 가만 보니 줍기에는 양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 다시 생각해 보니 어디서 일을 했느냐? 또 일하다 일하기에는 또 양이 너무 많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대답합니다. 너를 돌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지금 나오미 혼자 계속 말했다가 생각했다가 말했다가 생각했다가 계속 이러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일 장에서 처음 나오미가 베들레헴에 도착했을 때 모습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기억나지 않습니까? 그때 나오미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리고 전능자 하나님에 대해서 끊임없이 애닫는 마음으로 나를 말하라 불러라, 나 이제 기쁨 아니다, 그렇게 외쳤던 나오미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 이 시간에는 나오미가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까? 무언가 지금 나오미 안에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는 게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그걸 읽어내셔야 됩니다. 지금 나오미 안에 뭔가가 꿈틀꿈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아침만 해도 룻을 보내며 그냥 잘 가, 이 말 외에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함께 나가야 되는데 나가지 못합니다. 마음이 무너지니 늙고 병들어 나간 게 아니, 안 나간 게 아니라 마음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사람들에게 자신의 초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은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말문이 트였습니다. 막 속사포처럼 쏟아내고 있습니다.
무엇이 그녀를 변화하게 만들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그 중심 안에는 룻이 들고 온 보리 한 에바가 놓여져 있습니다. 이게 중심의 변화의 축을 일으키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어, 나오미를 다시 일으켜 세우기 위해 풍족한 식량을 주면 나오미가 회복됩니까? 그건 아닙니다. 분명 나오미는, 나오미에게는 이 보리 한 에바는 그냥 보리 한 에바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였을까요? 저는 이 부분에 유명한 작가인 박완서 씨의 한 말씀만 하소서 책에 기록된 이야기를 인용하고 싶습니다. 이 책에 기록된 어, 내용입니다. 박완서 씨는 남편을 병으로 잃고 난 후에 일 년이 채 되지 않아서 사고로 자신의 스물여섯 살 된 아들을 그만 떠나보내야 했습니다. 아침에 아들이 어머니 다녀오겠습니다 하고 길을 나섰습니다. 그런데 그만 그 나선 길에 교통사고로 아들이 죽고 만 것입니다. 당시 명문대 의대생이었던 이 아들은 박완서 작가에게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요, 자신에게 전부요 자랑이었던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죽고 나자 이 작가는 한 말씀만 하소서 이 책에서 자신의 고통을, 처절한 고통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하나님께 아들의 죽음에 대해 절규하며 이렇게 외칩니다. 하나님, 왜 이 아들입니까? 어째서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이 아들 데려가야 합니까? 딱 한 말씀만 나에게 해주십시오. 한 말씀만 나에게 해주십시오. 묻고 또 묻고 또 묻는 가운데 답을 들어야, 당신의 답을 들어야 내가 살 것 같으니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했지만 하나님은 침묵만 하셨습니다. 아들이 죽고 난 후 두 달 이상을 식음을 전폐하며 드러누워 밥을 먹지 못하는 가운데 주변 사람들이 아, 그녀가 이러다 죽겠다 싶어 막 난리가 난 겁니다. 그때 박완서 작가의 친한 친구였던, 친한 지인이었던 이해인 수녀가 박완서 작가를 데리고 자신이 머무는 수녀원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머물며 좀 회복하라고, 이제 치유하라고 그렇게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수녀원에 머무는 가운데서도 끊임없이 다시 질문합니다. 하나님, 한 말씀만 내게 해주십시오. 한 말씀이면 됩니다. 왜 나는 이 고통 받아야 합니까?
더도 덜도 말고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하는 가운데 여전히 한 말씀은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무기력하게 또다시 세월을 시간을 보내는 가운데 어느 날 이제 짐을 싸고 이 머물던 곳을 떠나기 전에 마침 그녀가 떠나기 전에 어, 탁자 위에 놓인 백자 필통에 적힌 한 글귀가 그녀의 눈과 마음을 사로잡기 시작했습니다. 그 한 글귀는 그냥 평, 평범한 한 글귀였습니다. 그 문장은 이러했습니다. 밥이 되어라. 밥이 되어라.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그녀는 이상하게 자신의 시선을 사로잡, 사로잡는 밥이 되어라, 이 문장을 계속 되뇌이기 시작했습니다. 밥이 되어라. 밥이 되어라. 문득 그 수녀원에 머물며 먹었던 그 밥, 그 밥내음이 밥이 되어라 그렇게 되뇌이는 가운데 자신의 심령 안에 밥 냄새가 풍겨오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토록 간구했던 하나, 한 말씀만 하소서, 한 말씀만 하소서 애타게 부르짖었던 그 한 말씀이 이 밥이 되어라는 이 글을 보고 난 뒤에 깨닫게 되었습니다. 무심하게 침묵만 한다 생각했던 그 하나님, 그때 이미 하나님은 이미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말씀하지 않는다 생각했는 그 박완서 작가가 아니, 이미 주님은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얘야, 우선 먹고 살아야지. 밥을 먹는 가운데 그 밥을 통해 얘야, 우선 먹고 살아야지. 이 밥을 통해 먹고 살아야지. 하도 답답해서 우리 주님께서 친히 밥이 되어 찾아오셨다는 것을, 그리고 먹고 살아야지, 그렇게 밥으로, 생명의 밥으로 찾아오셨다는 것을 그 순간 그녀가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는 박완서 씨의 이 이야기를 읽으며 나오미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보리 한 에바는 그냥 보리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컴컴한 방구석에 누워 천장만 바라보며 나오미는 어떤 말을 했을까요? 하나님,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내 인생, 내 고통, 딱 한 말씀만. 왜 주님 당신이 그렇게 하셔야만 했는지 딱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지는 않았겠습니까? 그때, 그때 룻의 손에 들린 그 보리 한 에바는 아마 저는 보리 한 에바를 보자마자 보리 한 에바를 통해 들려진 하나님의 음성인 줄 믿습니다. 얘야, 그래도 먹고 살아야지. 우선 이거라도 먹고 살아야지. 그 한 말씀으로 나오미를 향해 찾아오셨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곧이어 들려진 룻의 이야기는 나오미를 더욱 전율하게 만들었습니다. 죽어가던 그녀의 영혼에 생기를 넣는 이름이 룻의 입술을 통해 들려지게 된 것입니다. 룻이 이야기합니다. 어머니, 오늘 제가 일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푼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입니다. 보아스입니다. 처음으로 룻의 입술을 통해 보아스의 이름이 들려진 것입니다. 여러분, 보아스의 이름이 들려지자 나오미의 인생에 큰 전환점을 맞게 됩니다. 이십 절, 우리 조금 길지만 우리 이십 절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시작. 나오미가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 받기를 원하노라. 죽은 자에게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아멘. 여러분, 베들레헴에 처음 도착했을 때만 해도 나오미는 울부짖으며 전능자 하나님이 나를 치셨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보아스의 이름을 듣는 순간, 보리 한 에바를 통해 건네진 보아스의 그 이름을 듣자마자 나오미의 감겨져 있던 영적인 눈이 활짝 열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고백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분이다. 우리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다. 우리 하나님은 산자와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이시다. 그분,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다. 이 이야기를 계속 축복을 쏟아내고 있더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그녀를 일으키고 있습니까? 여러분, 다른 것이 아닙니다. 보아스의 이름을 듣자마자 그녀의 인생이 마치 비씨와 에이디가 나뉘는 것처럼, 그 중심축이 나뉘는 것처럼 완전한 전환점을 이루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오미는 보았던 것입니다. 이 보아스의 이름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 가정 안에 어떻게 행하실지를 그녀는 깨달은 것입니다. 여러분, 비움에서 채움으로, 슬픔에서 기쁨으로 완전한 중심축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나오미와 룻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보아스의 이름을 들려주셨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 가운데 비씨와 에이디가 나누는 중심축이 있습니다. 여러분, 역사의 중심축을 나누는 그 이름이 어디에 놓여져 있습니까? 무엇입니까?
여러분, 본당에 올라가시면 일 층에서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 우리 세계적인 명화가 지금 전시되어 있습니다. 예배를 마치신 후에 아마 올라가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어린이 공동체 친구들이 명화를 그려서 이제 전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그림을 보고 아이들이 기록한 그 글들을 보는 가운데 한 그림을 가지고 왔습니다. 한 그림 가운데 이런 이야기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예수님, 저희를 위해 저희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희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말미에 역사의 중심 되신 예수님, 비씨와 에이디를 나누는 예수님을 정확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의 이름을 통해 여러분 우리의 이 땅 가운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죄인과 의인이 나뉘고 죽음과 영원한 생명이 나뉘고 여러분 마귀의 세력을 멸하시고 소망과 구원의 이름, 인생 모든 문제의 답이 어떤 이름에 놓여져 있습니까? 그 이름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보아스 되시는 예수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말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습관을 따라 아니면 누군가 그렇게 했기 때문에 아닙니다. 약속된 말씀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라. 그리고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시리라. 여러분, 한 번 더 십사 절에 우리 주님은 다시 말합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여러분, 예수님의 당신의 이름으로 구하면 반드시 그렇게 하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약속의 주체가 누구입니까? 예수님 당신입니다. 이 말씀에 근거하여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도 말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여러분 보십시오. 영접하는 자 곧 그를 믿는 자가 아닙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름은 그 사람과 동격입니다. 여러분, 누군가의 이름을 부를 때 그 사람이 바라보고 달려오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 무소부재하신 그님이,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어떤 상황에 놓일지라도 여러분, 능력 되시는 그분의 이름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 안에 어둠이 깊이 들어찬 것 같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놓여있는 그 자리 가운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한다. 이 어둠과 흑암의 세력들은 떠나갈지어다. 여러분, 믿음 가지고 선포하며 나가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는 가운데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그 걷지 못하는 자, 그를 향해 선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선포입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건 내게 주노니. 무엇을요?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니 일어나라. 여러분, 그때 앉은 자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내 삶이 제자리인 것 같고 삶이 막막할 때, 상황이 변하지 않는 것 같을 때 여러분 그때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냥 울며 불며 주저앉아 계시겠습니까? 세상 어떤 이름 불러도 아무런 변화 없습니다. 도울 자 없습니다. 여러분, 그때 능력의 이름 예수를 부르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당신이요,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니 내 안에 있는 어둠이 떠나갈지어다. 내 안에 무기력이 떠나갈지어다. 내 안에 불안이 떠나갈지어다. 내 안에 두려움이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제가 처음 이 자리에 부임하고 첫 설교 가운데 태국에 선교 갔을 때, 그때 어, 안, 일어서지 못하는 그 할아버지, 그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팀원들이 다른 것 외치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 한 영혼 놓고, 집안에 가득가득 어둠이 들어찬 그 한 영혼 놓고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니 일어나 걸을지어다. 이 불쌍한 영혼 안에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니 일어나 걸을지어다 외치는 가운데 그 영혼이 일어서 걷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특별한 간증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일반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변하지 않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그건 예수의 이름에 능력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매 순간 예수의 이름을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차를 타고 운전하는 가운데 여러분, 불쑥 누군가가 끼어드는으로 말미암아 우리 심령 안에 분노가 차오를 때 용서의 이름 예수를 부르시기 바랍니다. 그 영혼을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육신의 질병으로 내 마음이 약해져 있습니까? 그 가운데 여러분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연약해져 있는 그 영혼 안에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육신아 강건할지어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 가운데 다음 세대가 살아나고 다음 세대 아이들을 흔드는, 미혹하는 악하고 음란한 문화가 끊임없이 침투하고 있습니다. 무엇으로 맞서 싸울 수 있습니까? 여러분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을 놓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니 악하고 음란한 문화들아 떠나갈지어다. 여러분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교제 충만하심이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에게 생명 되시며 소망 되시며 길이요 진리요 우리의 전부 되시는 예수 바라보며 예수 이름 선포하며 믿음의 길 한 발 한 발 걸어가길 소원하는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이들의 머리 위에 이 자리부터 영원토록 있을지어다.